입법부이며 국민의 대표 기관인 국회의 구성원, 국회의원의 특권과 특혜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여기, 저기, 구석, 구석 살펴보는 체크토픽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 헌법은 국회의원의 지위에 대하여 구체적으로 규정하고 있지 않으나 국회의 구성, 국회의원의 선출, 국회의원의 권리와 의무 등에 관한 조항에 비추어 볼 때 국회의원은 국회 구성원, 국민의 대표자, 그리고 정당 구성원으로서의 지위를 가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국민 전체의 대표이자 입법부의 구성원인 국회의원은 그 직무를 독립적이며 자유롭고 성실하게 수행할 수 있도록 일반 국민과는 다른 특권과 독자적인 권리, 그리고 의무를 부여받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일 조, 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대한민국 국회의원들, 그 분들의 연봉과 특권, 그리고 특혜는 얼마나 되는지 상세히 살펴봅니다. 그들의 대표적인 두 가지 특권은 불체포 특권과 면책 특권입니다. 첫째, 불체포 특권은 행정부의 부당한 체포와 구금의 위협에서 벗어나 자유롭게 의정활동을 하기 위한 국회의원의 특권으로 현행범을 제외하고는 국회 동의 없이는 국회의원을 체포하거나 구금하는 것은 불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둘째, 면책특권입니다. 헌법 제사십오 조에서는 국회의원은 국회에서 직무상 행한 발언과 표결에 관하여 국회 외에서 책임을 지지 아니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나란 일을 하시는 국회의원들에게 다른 위협에 굴하지 말고 당당하게 자유로운 의정활동이 부여되어 있습니다. 위안정보 시스템 통계에 의하면 이십 대 국회는 이만 삼천백칠십팔 건의 의안 중 만 육천백육십 건 즉 칠십 퍼센트가 미처리 계류 중에 있습니다. 내년 사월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가 다가왔으니 더욱 더 정쟁 외에는 아무 생각들 없으실 터이니 최악의 국회로 남을 수밖에 없겠네요. 이런 분들이 매달 뭔가 하시고 받아가시는 기본급이 월 육백사십육만 사천 원으로 측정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 금액이면 좋겠지요. 대한민국 국회의원에게는 기본급 외에도 관리업무수당 오십팔만 천칠백육십 원, 입법활동비 삼백십삼만 육천 원, 정액급식비 십삼만 원이 매월 지급되고 명절휴가비 칠백칠십오만 육천팔백 원이 설과 추석에 전근수당 육백사십육만 사천 원이 일월과 칠월에 지급됩니다. 이렇게 계산된 연봉은 약 일억 삼천팔백만 원입니다. 세계에서 미국, 일본, 독일 다음 네 번째로 높은 국회의원 연봉이며 지디피 대비 연봉 수준은 세계에서 일 위의 연봉 수준입니다. 이것뿐일까요? 지원 경비가 따로 있습니다. 사무실 운영비 오십만 원, 차량 유지비 삼십오만 원, 차량 유류대 백십만 원, 정책자료 발간비 백팔만, 공공요금 구십오만 원, 정책자료 발송료 삼십팔만 원, 매식비 오십만 원, 공무수행 출장비 삼십칠만 원, 입법정책 개발비 백팔십육만 원, 입법활동 출장비 구만 원, 택시비 팔만 원, 사무용품비 사십일만 원, 이 모든 비용이 매월 약 칠백칠십만 원, 일 년에 약 구천이백오십이만 원이 월급 외 지원 경비로 지급된다고 합니다.
이게 끝이겠지 생각하셨나요? 국회의원들을 보좌진도 필요하죠. 한 명의 국회의원을 보좌하는 공무원은 연봉 칠천만 원대로 사 급 보좌관 두 명, 연봉 육천만 원대 오 급 비서관 두 명, 그리고 육, 칠, 구 급 비서 한 명씩 총 일곱 명이 일하게 됩니다. 모두 국민 세금에서 지원됩니다. 그리고 교통요금, 항공기 비즈니스, 케이티엑스, 선박은 전액 무료이며 국고 지원으로 연 이 회 이상 해외 시찰이 보장됩니다. 국회의원 연금은 육십오 세 이상의 세부 조건을 충족하면 매달 백이십만 원을 수령할 수 있습니다. 보험 가입 시 에이 등급으로 보험료가 가장 저렴하며 가족수당으로는 매월 배우자 사만 원, 자녀 일 인당 이만 원이 지급되기도 합니다. 정치 후원금으로 일 년에 일억 오천만 원, 선거가 있는 해에는 최대 삼억 원까지 모금할 수 있으며 국회의원이 국내 유명 골프장에 가면 사실상 회원 대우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국회의원 회관에 있는 체육시설과 병원, 시설 모두를 무료로 사용할 수 있으며 국회의원 가족들의 진료도 모두 제공됩니다. 대외 경제 여건이 점점 어려워지고 국내 경기 둔화로 문 닫는 자영업자가 늘어나며 최저임금 생활비에 허덕이는 근로자와 최저임금 인상에 따른 자영업자의 시름은 깊어가고 있습니다. 단돈 몇 푼이 아까워서 끼니를 거르는 사람도 늘어나고 있고 복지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가고 있습니다. 과연 국회의원들은 이러한 국민들의 삶을 외면한 채 본인들의 세비를 삭감해가며 어려움에 동참하기는커녕 국민을 호도하고 유혹하여 파벌 정쟁에만 몰두하는 것은 아닌지. 이십 대 국회는 분명히 국민의 엄중한 심판이 내려질 것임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